팝콘 어딨어, 팝콘. <laughs> 너무 재밌어.
자, 다음. 자, 수박.
오케이.
얼굴에 안 묻었습니다.
아, 이거 웃겨 죽겠네.
오케이.
오.
오, 두
오, nice.
두 개, 두 개.
개.
세 개만.
Nice.
오, 나이스. 세 개.
Nice.
좋은데?
오케이.
오!
오!
됐죠, 됐죠, 됐죠.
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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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 다음.
아, 한 번 먹어, 한 번. 오케이.
하나.
나이스.
아,
오케이.
아, 넘어갔다.
에이.
아, 다 먹었어.
아깝습니다.
오케이.
나이스. 아!
오케이, 하나밖에 안 냈네.
아, nice, nice.
나이스. 자, 50초 경과됐습니다.
오케이.
오, 나이스.
아, nice.
나이스. 오.
Nice!
오, 세 개.
됐어.
Nice!
네 개.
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라스트.
수박, 수박, 수박.
수박, 수박. 나이스.
라스트 라스트.
빠른데?
나이스.
그렇지.
오.
아, 이걸 못하네.
귀여워.
나이스. 아, 아니야.
오!
오, 나이스, 나이스. 세 개나.
나이스!
나이스.
와, 야!
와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,
우와, 야!
1, 2, 3,
끝났어.
우와, 끝났어, 끝났어, 뭐야.
4, 5. 오, 됐다, 됐다.
아, 아깝습니다.
아, 놓쳤어요. 나이스!
아, 나이스, 나이스. 두 개다, 두 개다. 저건 두 개야.
두 개, 두 개.
우와!
오, 눈에. 아, 아니야? 아니네.
0점이 정확.
다 한 곳에만.
아! 오, 세 개.
세 개. 아직 안 됐어요.
세 개입니다.
0점.
아, 아깝네요.
오케이, 끝, 끝.
오! 오케이, 끝!
동선까지 완벽하게.
과연 수박을 바로 하면 대박인데.
오!
오.
우와, 와, 이길 것 같아. 수박을 잘하는데?
좀만, 좀만, 좀만.
오!
우와! 우와!
오!
진짜로?